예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사장님, 예.
네.
아유, 엊그저께 다 왔는데, 현대차.
네. 며칠 됐죠?
아, 지금 한, 한 오 일? 오 일?
오 일.
오 일 정도 됐어요. 오 일, 오 일.
차가 차가 뭐였죠?
현대 메가트럭.
현대 메가트럭.
어, 저기, 마력 이백육십 마력인데요.
네.
그를 껴보고 해보니까, 아, 출력이, 출력이 너무 좋아요.
네.
그리고 평길에서 악셀을 다 밟아야 하는데, 좀 반만 밟아야 된다는 거, 그 느낌.
네. 예. 그러니까 악셀레다를 다 밟지 않고 반만 밟아도 기름이 그만큼 덜 먹는 거니까.
확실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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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 먹는 거죠. 그렇죠, 그렇죠.
예.
그리고 기름 먹는 것도 아직 그 기름을 만땅 넣어서 어저께 만땅 넣었는데 아직 측정을 안 해봤어요.
네. 네.
근데 이제 내일 모레 이제 기름 다시 넣어서 한번 측정을 해볼 건데, 아, 뭐 측정을 안 해봐도 그냥 표가 나니까 기름 느낌이 있잖아요.
네.
기름 느낌이 안 먹어요. 안 내려가.
그렇죠. 그게 인제 정확히 말씀드리면 출력도 인제 저항 출력이 있어요.
예, 그런 차이가,
예. 저항 출력으로 올려준 거니까.
예, 예, 출력은 백 퍼센트 있고, 몸이 편해요, 운전하기.
예. 오르막길 어때요, 오르막길?
아, 오름길 내가 십이 톤 실었는데, 내가 스틱이잖아요.
네. 예.
스틱인데, 매일 가던 십이 톤 십구 가던 길을 다 밟고 사 단 올라갔는데, 반만 밟아도 올라간다는 거죠.
예. 네. 반만 밟아도.
반만. 네, 반만, 아싸에다 반만.
예. 그러면 이제 그만큼 기름 차이가 많이 나겠죠.
운전이 편하죠, 언덕배기 올릴 때. 그만큼 올라가니까.
<laughs>
사 단 놓고 다 밟아도 계속 올라가는데, 반만 밟으니까 올라가니까.
예. 좀 피곤함도 좀 덜하죠?
아, 그럼요. 말, 말 것도 없어요. 근데 아, 진짜 좋아요.
네.
그래서 다른 사람도 내가 막 소개시키고 했는데, 근데 이십 퍼센트 히트가 제일 좋아요.
예.
근데 지금 올라가지고, 지금,
<laughs> 오른 게 아니라 원래 그 가격이에요.
예, 예.
예. 여하튼 좋으시면 됐죠 뭐.
사람들이 후회해, 이거, 지금. 예.
네.
아, 아, 인정해요. 인정해요.
예.
자, 인정.
<laughs> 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, 사장님. 다음에 한번 또 드릴게요.
차 바꾸지 말고 오래오래 타세요.
아, 안 바꿔요. 안 바꿔요.
예.
안 바꿔요.
바꿀 이유가 없 없겠죠?
괜찮아요. 예, 예.
예. 앞으로 이백만 더 타세요.
바꿔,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, 사장님.
네, 고맙습니다.
네, 네.
안전운전 하시고요.
네, 내가 소개 많이 시켜드릴게요, 사장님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 <laughs>